좀보이드 초보자가 챗GPT가 하라는 대로 플레이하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 유형, 직업, 특성, 시작할 위치를 선택해줘야 합니다. 플레이 유형에서 챗GPT는 저에게 생존자라는 직업을 선택해주었습니다. 또한 시작 지점은 리버사이드 켄터키주를 선택 후 직업은 소방관으로 선택해주었습니다. 특성은 느린 학습, 공포, 덤벙댐, 속도, 잠이 없는 튼튼함으로 골라주었습니다.
근데 왜 특성 포인트 두 개는 남긴 거냐?
미안.
뭐야 이건?
또한 시작하자마자 무기 하나와 식량 두 개를 확보해주었습니다.
맛있다.
이렇게 첫 번째 미션을 다 클리어한 다음 북서쪽으로 향하면서 2층 집이 보이면 그것을 임시 주거지로 활용하라는 미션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2층 집을 찾으면서 북서쪽으로 향하던 저는
망할 챗GPT야, 아무리 찾아봐도 2층 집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시 챗GPT한테 물었더니 결국에는 1층 집으로 가라는 명령이 나왔습니다. 저는 좀비들을 피해 비교적 안전해 보이는 1층 집을 찾아 들어와서 휴식을 취하려던 찰나 갑작스럽게 좀비랑 마주쳤습니다. 좀비 수가 너무 많은 것도 있고 죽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아, 게임 누가 이따구로 만들어 놓은 거야? 많은 좀비 떼들로 인해 생명의 위협을 느낀 저는 챗GPT한테 야, 죽겠다고 했더니 AI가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 성심성의껏 알려줘도 그것도 못 따라하노 크크크.
하지 말까 이거? 초보라 실수도 많은 저는 이 상황을 어떻게 파헤쳐 나갈까요? To be continue. 아, 현타 시게 오네.